내 위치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는 스마트워치는 바로 GARMIN입니다. GARMIN의 스마트워치는 항공기, 선박, 군사용 장비와 비슷한 수준의 GPS 기술을 탑재하고 있죠. 이 위치 기록 기술을 활용해 러닝, 사이클, 트레일 러닝, 수영 등 다양한 운동에 도움이 되는 디테일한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지형 조건 파악, 실시간 체력 측정, 경사도에 따른 경로 지원 등이 대표적이죠. 투박한 디자인에 가격도 수백만 원까지 올라가는 하이엔드 제품을 지향하는데도 선수와 매니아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GARMIN이 GPS 활용 분야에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GARMIN은 두 창업자 게리 버렐과 민카오가 GPS를 활용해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믿음으로 설립한 GPS 전문 기업이죠. 두 창업자는 항공기를 시작으로 선박 내비게이션 등에 GPS를 적용하며 기술을 보편화한 장본인들입니다. 이동 운송수단의 필수적인 GPS 시스템을 개발해 말 그대로 GPS로 세상을 바꾸기 시작했죠. 이러한 GARMIN이 아웃도어 스포츠 분야에도 사업을 확장하며 개인용 GPS 활용 시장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강력한 경쟁자들이 즐비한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GARMIN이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는 방식이기도 하죠. GPS로 새로운 세상을 연 브랜드, 오늘의 pick GARMIN입니다.